네, 안녕하세요. 오늘 레슨에서는 우리 백스윙 top 위치에서 이 손목 모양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손목 모양이 좋아야지만 내려올 때 스피드도 더 생기고 contact도 더 생기고 비거리, 우리 방향성, 우리가 다 그런 좋은 동작들이 더 자연스럽게 바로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즘 레슨을 바로 이런 이야기를 거의 많이 흔하게 듣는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손목 모양이 cupping이 되어 있으면 페이스면도 열리고 안 좋다. bowing이 되어 있으면 페이스면이 조금 더 strong하고 내려올 때 훨씬 더 공이 멀리 갈 거라. 음, 제가 만약에 골프 책을 쓴다고 하면 어, 그렇게 쓸 수는 있겠지만 그게 백 퍼센트 정답이 아니에요. 그리고 그것보다는 훨씬 더 중요한 거는 페이스 면이에요. 페이스 면이 살짝 열-, 열리고 살짝 닫히는 건 괜찮지만 페이스 면이 일자가 되어 있어야 되고 페이스 면이 square하게 올라가야지만 우리는 훨씬 더 똑바로 멀리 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 사람들마다 그립이 다르잖아요. 어떤 분들은 weak가 있고 어떤 분들은 strong하게 잡고 그런 게 있기 때문에 cupping이랑 bowing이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늘 레슨에서는, 어, 본인 그립에서 어떤 손목 동작이 나와야지만 내, 내가 똑바로 멀리 칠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 그립을 고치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그립을 못 고친다고 하면 어떤 분들은 그립 고치는 게 너무 고통스럽고 뭐 다음 주에 라운딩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본인 그립에서 편한 그립에서 어떤 손목 동작이랑 어떤 동작이 해야지만 이 페이스 면이 일자로 올라갈 수 있는지 말씀드려 볼게요. 왜냐하면 제일 안 좋은 거는 만약에 bowing을 했는데 페이스면이 너무 닫혀 있어요. 근데 이 페이스면이 너무 닫혀 있게 되면 두 가지예요. 이 상태에서 우리가 올바르게 동작을 더 다 잘했어요. 그러면 공은 무조건 왼쪽 가요. 낮게 왼쪽 갈 거예요. 그거는 첫 번째 우리가 문제가 될 수 있고, 아니면 이렇게 너무 닫혀 있어요. 그러면 본능적으로 너무 닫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닫혀 있으면 공이 절대 안 떠요. 왼쪽 가고 절대 안 떠요. 그러면 우리 몸은 배치기 하면서 어떻게든 이 채 페이스면 각도를 살리기 위해서 엉뚱한 동작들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페이스면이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페이스면만 고친다고 하셔도 일자, 일자로 square하게 올라간다고 하면 내려올 때 그런 이상한 동작들이 거의 다 사라져요. 그래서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스틱을 한번 잡-, 잡아보세요. 이런 스틱을 하나 잡고 어디를 잡아보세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이 스틱을 거의 한 사십오 도 각도에 이렇게 딱 한번 놔보세요. 그럼 이 상태에서 편하게 그립을 잡아보시고 편하게 그립을 잡아보시고 우리가 take back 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take back 하지 마시고 바로 사십오 도 각도에 꺾어보세요. 그러면 우리가 손에 잡고 있는 채랑 이 땅에 있는 이 스틱이랑 거의 매치되게 한번 이렇게 사십오 도 각도에 한번 꺾어보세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저는 그립이 뉴트럴하고 거의 연습 많이 했기 때문에 <laughs> 거의 완벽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케이스는 뉴트럴하게 잡는 상-, 사람들은 이렇게 사십오 도 꺾게 되면 왼쪽 손목 각도가 거의 플랫해요. 그러면 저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여기서 딱 사십오 도 꺾어주시고 저는 이 제 눈에서 봤을 때 왼쪽 손목이 거의 팽팽하게 플랫하거든요. 그러면 저 같은 케이스는 그립이 뉴트럴하기 때문에 이렇게 사십오 도 꺾었을 때 팽팽하죠. 그럼 백스윙 올라갔을 때 이 손목 모양을 유지하면서 백스윙 올라가게 되면 돼요. 그러면 저 같은 케이스는 손목이 납작해야지만 올라갔을 때 이 페이스 면이 스퀘어하게 일자로 만들어지는 거죠. 근데 여기서 보통 일반 사람들은 스트롱하게 많이 잡잖아요. 그러면 스트롱 그립으로 제가 똑같은 테스트를 해볼게요. 그러면 스트롱 그립 같은 케이스는 여기서 사십오 도 꺾으면 제가 봤을 때는 이 손목 cupping이 많이 생겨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스트롱 그립은 사십오 도 꺾게 되면 cupping 동작이 생기거든요. 하지만 페이스면은 열려있지 않아요. 스퀘어하게 일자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확인해보고 어, 나는 cupping인데 저를 한번 밀어보고 이 cupping 동작을 이거를 유지한 상태에서 백스윙 올라가 보세요. 그러면 제 손목은 분명히 cupping이 되어 있는데 페이스면 보시면 일자로 스퀘어하게 올라가죠. 그러면 이렇게 확인하면서 백스윙 올라가게 되면 훨씬 더 공, 공이 바로 더 똑바로 갈 거예요. 이거를 확인해 보시고 만약에 제가 위크 그립 잡았어요. 이렇게 왼쪽 손에 이렇게 위크하게 잡았어요. 위크하게 잡은 사람이 사십으로 꺾잖아요. 그러면 보잉이 생겨요. 그러면 제일 중요한 거는 스트롱 그립 잡으면 보통 일반 사람들 다 strong, strong grip을 잡고 있어요. 그런 분들이 보잉을 한다고 하면 이런 동작이 생겨요. 페이스면이 거의 땅을 바라보고 가요. 이 상태에서는 공을 띄우고 싶으면 이렇게 칠 수밖에 없어요. 배치기 하면서 scooping 동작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또 원하는 비거리랑 우리 임팩트 눌러 맞는 느낌이 아예 안 나겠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그립을 먼저 못 바꾼다. 그러면 회원님들이, 구독자분들이 편한 그립을 잡아보시고 집에서 사십오 도 각도에다가 이런 골프채 아니면 스틱을 놔보세요. 그 상태에서 이가 우리가 손으로 잡고 있는 채랑 이 사십오 도 각도랑 한번 같이 맞춰보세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제가 봤을 때 제 왼쪽 손등 모양을 어, 나는 스트롱하게 잡았는데 어, 살짝 cupping이 생겼네. 그러면 우리는 우리 그립에서는 cupping이 살짝 되는 느낌으로 올라가야지만 백스윙 top 위치에서 이 손목 모양이랑 사십오 도 각도 이 손목 모양이랑 똑같아야 돼요. 그러면 저는 cupping이 되어 있지만 페이스면이 열려 있지 않죠. 그래야지만 우리가 공을 조금씩 더 확실하게 더 똑바로 치고 똑바로 쳐야지 또 공이 더 멀리 가겠죠. 왜냐면 우리가 너무 슬라이스하는 훅이 난다고 하면 우리 거리 손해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꼭 이해, 이해하셔야 되는 거는 cupping이나 보잉이 문제가 아니라 페이스 면이 문제예요. 그래서 그걸 꼭 확인해 보시고 오늘 레슨이 도움이 됐다고 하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